짜자잔. 야시코리안. <laughs> 어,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 너무 예쁘잖아. 클로즈업. 기억이 안 나, 뭘 샀는지. 너무 예쁜데요? 어, 나 지금 완전 부자야, 지금. <laughs> 루이비통. 어, 왜 이런 거를 한대. 아, 이게 양말이랑 세트? I'm the number one! Number one singer랍니다. 이거 어떡해! 여러분! 조명을 하나 살까봐요. 좋은걸? 예! 우와. 이 택배 언박싱을 해야겠습니다. 일단 저기 뒤에 이거 보이시죠? 얘네가 지금 하, 택배들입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 많이 쌓여 있었는데 급하게 얼마 전에 막 다 뜯었어요. 이 박스가 너무 많이 쌓여있으면 먼지가 막 나기 때문에 일단 하나하나 좀 뜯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튜드먼트에서 택배가 왔는데요. 이럴 때 이제 칼보다 가위가 편하단 말이에요. 가위가 있어? 손 조심하시고. 맹구 친구가 왔습니다. 잠깐만! 가영아, 너가 나도 좀 찍어줄래? 나 이거 좀 기대했잖아. 따란! 제가 이런 롱 겨울 치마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약간 갈색빛이 돌고 이 친구는 회색빛이 도는데 귀여운데? 이렇게 롱 치마예요. 행사를 갔는데 옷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튜드먼트. 다음! 일단 요거는 저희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옷을 줬어요. 이거 그때 우리 갔던 거 편집샵인가? 레주기아 틀리어. 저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저 이거 진짜 궁금한데 이거 영상 찍으려고 계속 참고 있었거든요. 짜자잔. 어, 귀여워. 이런 디테일들이 뒤에가 이게 포인트네. 뒤에 보면은 이렇게 야시꾸리한 <laughs> 목걸이처럼 여기 이렇게 뒤에 디테일이 있고 귀엽잖아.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제가 한번 입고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언니 잘 입을게요. 아주 귀엽군? 아주 귀여워. 하고 제가 최근에 이 스트레인저라는 편집샵에서 온라인 쇼핑을 과감하게 무려 액세서리를 했습니다. 근데 나 이거 산지 좀 돼가지고 뭐 산지 기억이 안 나네. 너무 더워서 반팔로 환복. <laughs> 아, 맞다. 제가 금색 반지가 없어서 근데 내가 또 약간 좀 수를 썼네. 여기 안에 약간 실버가 있는 골드 반지를 샀네요. 짜잔, 어때요? 예쁘죠? 어, 반짝반짝 빛나는 거 봐. 제가 구 호를 샀거든요.
뭐야, 예뻐. 예쁜데? 저 이거 좀 싸게 샀거든요? 너무 오른손 여기 검, 검지도 맞고 왼손은 중지도 맞아요. <gasps> 너무 예쁘잖아. 아, 저 잘 샀어. 클로즈업. 클로즈업. 아, 다음 것도 그럼 성공적이었으면 좋겠다. 다음 거 오픈! <laughs> 다음 거는 뭐 샀더라? 아! 귀걸이. 기억이 안 나, 뭘 샀는지. 제가 또 실버링은 많은데 gold ring은 없었던 것 같아요. <gasps> 예쁘잖아. 클로즈업, 클로즈업. 괜찮지 않아, 가영아?
음, 예뻐.
그치? 근데 이러고 이거 언박싱 찍고 어디 놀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파티 가야 될 것 같은데, 연말 파티?
슬프다, 갑자기.
근데 못 가죠? 이런 느낌?
어, 예쁘다.
괜찮은데? <gasps> 다음 것도 과연 뭐 샀는지 진짜 기억 안 나요.
아유,
또 오픈 스트레인저. 어! 진짜 그때 당시에 나의 선택 너무 탁월했다. 근데 어떻게 이런 걸 딱 샀지? 나 이런 거 갖고 싶었는데? 내가 갖고 싶었는데 내가 갖고 싶었던 거니까 제가 샀겠죠? <laughs> 저 진짜 이런 목걸이 하나 계속 사야지 사야지 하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어쩔 거야. 이런 거 약간 니트에다가 딱 하나 이렇게 해주면 진짜 포인트가 된단 말이에요. 갑자기 돈 많은 갑부 같은데? 이렇게 스트레인저에서 제가 블프 딱 세일 기간 맞춰가지고 액세서리들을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액세서리예요. 얘는 저 아는 그 분이 이제 하시는 브랜드에서 이제 선물이 또 왔는데 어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 어떡해. 얘는 팔찌네요. 오! 예뻐. 깔끔해. 약간 이런 식으로 된 실버 팔찌거든요. 빨리빨리 다 찍어봐요. 반지야. 이게 이렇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우와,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응,
이거는 약간 캐주얼 룩에 느낌 있는데?
응.
너무 예쁜데요? 이 팔찌랑 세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 목걸이. 아, 요렇게가 다 하나의 세트네. 이 목걸이, 팔찌, 반지까지가 하나 세트인 것 같습니다. 이쁘구만, 아주구만. 얘는 뭐가 다른 거지? 길이가 다르구나. 얘가 더 길구나. 얘는 긴 목걸이고요. 어, 얘는 길이가 짧아. 이거 두 개도 레이어드가 완전 가능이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 나 지금 완전 부자야, 지금. <laughs> 뭐 제가 레이어드를 하면 레이어드죠.
커플템으로 괜찮네.
그러게 약간 진짜 티 안 나는 커플템 같은 느낌도 있고, 여성분이 좀 짧은 거를 착용을 하시고, 이렇게 짧은 건 티셔츠 위로도 올라오기 때문에 보이거든요, 슬쩍슬쩍.
응.
아니면 약간 라운드 딱 붙는 니트 같은 거랑 같이 착용하시면은 은은하게 얘가 살짝살짝 보이기 때문에 예쁘고. 얘랑
진짜 언니한테 뭐 선물해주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왜? 너무 반응이 너무 좋아?
반응이 너무, 너무 귀여워. 어.
근데 선물은 이 받을 때 기분 좋음 있잖아.
줄만 나. 응,
내가 막 되게 기분이 좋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 선물해줄 때도 기분 진짜 좋아.
응,
약간 그지 않아?
응, 그지.
응.
줄 때 난 더 좋아.
맞아, 줄 때 진짜 기분 좋지. 그러려고 돈 다 버는 거죠. 그쵸, 여러분?
아마 편지가 있을 거예요.
맞아, 여기. 아, 이번에 새로 출시한 컬렉션이네. 오, oxidizing이라는 기법을 활용해서 제작한 거래요. 아, 나 근데 이 반지가 다 특히나 너무 마음에 들어, 반지가. 이 왼쪽은 약간 이렇게 투박한 느낌으로 끼고 이 오른쪽은 약간 이렇게 좀 여성스럽게 끼고 다녀야겠다.
근데 진짜 캐주얼에 너무 잘 어울려.
이쪽으로 할 때는 아니야! 여기는 맞아! 약간 이렇게 다른 사람처럼. 예인님께 저희의 작은 마음이 따뜻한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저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었는지 영상으로 <laughs> 나중에 확인 한번 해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편지도. 아주 따뜻한 연말 연초군. 이렇게 액세서리도 좀 제가 구매도 해보고 선물을 받은 것도 이렇게 좀 언박싱을 해봤고, 아, 이거는 짜잔, 루이비통, 루이비통. 이거는 저희 사촌 오빠라고 해야 될까요? 좀 먼 친척이긴 하지만 그냥 사촌 오빠라고 부릅니다. 저한테 오빠 나이 또래기 때문에. 오빠가 저 이번에 콘서트를 보러 오시고 저한테 선물로 이 명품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좀 부담스러운데 내심 기분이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왜 이런 거를 하는데 아, 이게 입이 귀에 걸렸어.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미 한번 착용을 했는데 다시 이렇게 박스에 넣어놨거든요. 잘 예쁘게 보관하고 싶어서. 자, 보면은 이렇게 백이 이렇게 있고, 짜란! 비니예요. 제가 저희 팬분들도 아시고 구독자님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쇼츠에도 그 랄프로렌 모자만 한 아홉 개가 넘게 있어서 그걸로 막 쇼츠도 만들어보고 했는데, 제가 모자 좋아하시는 걸 알고 또 이렇게 루이비통 모자를 이거 착샷 보여드릴까? 이거 되게 귀여워. 이거 최근에 수정 언니랑 만나서 놀 때 썼었거든.
음,
짜잔. 여러분 귀엽죠? 어, 나 지금 양말이랑 세트야, 심지어. 양말이랑 세트! 이런 느낌입니다. 귀엽죠? 올 겨울을 따뜻하게 모자로 보내보겠습니다. 요. 네, 다시 또 이렇게 잘 넣어줘야겠지. 다시 이렇게 씩 넣고, 그리고 다음은 너무 먼지가 날려서 박스만 그거 했는데 제가 잠옷을 또 샀어요. <laughs> 어떡해요 여러분, 저 잠옷 또 샀어요. 근데 이번에 이유가 있어요. 또 산 이유가 크리스마스도 있고 이제 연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트리 느낌, 약간 산타 할아버지 느낌으로 하나 너무 하고 싶어서 이분이 여기 브랜드에선 처음 구매해봐요. 저는 여전히 똑같은 취향으로 잠옷을 굉장히 크게 입기 때문에.
음.
아, 백 사이즈래요. 라지였던 것 같아요. 귀엽죠잉? 입어볼까? 사실 이거 말고 하나 더 샀어.
<laughs>
그거는 벌써 뜯어서 입었어요, 여러분. 아, 좋아. 약간 얘는 근데 겨울용이야. 약간 도톰해. 짜잔. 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하나 더 산데 그냥 카메라 킨 김에 조금 다른 색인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때 못 보여드린 친구. 같은 브랜드 옷인데 얘는 조금 더 얇은 소재에 얘는 자 생활감이 느껴지시죠? 얘는 제가 어제도 입고 잔 <laughs> 저의 잠옷. 이 친구도 이렇게 세트로 바지까지 이렇게 입고 그냥 뭔가 이 약간 빛 바랜 느낌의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바지도 아주 잘 늘어나고요. 아주 좋다고요. 어떡하지? 언제쯤 잠옷을 안 살까? 로브도 새로 하나 또 제가 뜯었거든요. 이거는 저희 보컬쌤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 제 생일은 여름이잖아요. 유월달. 그래서 제가 계속 이 로브를 언제 뜯을까 언제 뜯을까 하다가 며칠 전에 딱 뜯었습니다. 봉투를. 위글위글. 근데 제가 위글위글 로브가 이미 두 개가 있는데 그거는 이미 많이 제가 너무 빨고 건조를 많이 해서 좀 면이 좀 상했는데 확실히 새 거는 제가 그때 처음 알던 그 위글위글의 폭닥폭닥한 그 감동. 제가 그때부터 잠옷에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때 감동을 다시 느끼게 해준 새 잠옷 드리머. 저는 꿈꾸는 dreamer입니다, 여러분. Dreamer, 여러분도 모두 꿈꾸는 사람들이 되셔야 돼요. 근데 이거 입으면 약간 좀 원더우먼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색깔 때문에 그런지. 제가 집을 약간 춥게 해놓고 있으려고 하는 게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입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또 세이투쉐. 여기 살짝 보이는 이 거울 있잖아요. 이 거울이랑 같은 브랜드. 이 제가 좋아하는 이 룸슈즈랑 같은 브랜드에서 짜잔! 수건도 구매를 했는데요. 갑자기 수건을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샀어요. 그래서 이것도 세일 기간에 샀던 것 같아요. 세 개를 같이 해서 파는데 오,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I'm the number one! Number one singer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사봤어요. 이렇게 머리 뭔가 이렇게 말 때 이렇게 잠옷 딱 입고 이렇게 예쁜 컬러풀한 수건 쓰면은 진짜 기분이가 좋거든요. 아, 아까워 뜯기. 뭔가 새 걸로 갖고 입고 싶은 느낌 뭔지 아세요, 여러분? 나중에 좀 더 기분 꿀꿀할 때 뜯어야겠다. <laughs> 기분 안 좋을 때 새 거 뜯으면 기분이 좋으니까. 아, 진짜 큰 박스가 지금 저기 하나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 요것은 모나만노 썬번이라는 브랜드에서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아, 여기 뭐 가디건이나 그 니트 제품들 진짜 되게 예쁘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딱 마침 브랜드에서 먼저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셔서 제가 진짜 너무 신이 나가지고 옷을 골라봤는데 와, 진짜 많다. 뭐야, 내가 고른 거보다 훨씬 많이 주신 것 같은데요? 어떡해. 뭐야.
아, 에, 이거 사람이 들어가도 되겠어 여기. 일단 와, 이 니트 진짜 너무 예쁘다 했던 그 인기 아이템. 어, 예뻐. 완전 크리스마스 그 자체잖아. 이런 폭닥폭닥 니트 또 하나 구매해봤고, 또 크리스마스 때문인 건지 여름에 막 빨간 티셔츠 이렇게 입지 않잖아요. 겨울은 왠지 빨간 니트를 입고 싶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약간 빨강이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되게 도톰한 자켓입니다. 이것도 프리 사이즈고요. 와, 이건 진짜 따뜻하겠는데? 집에서도 추울 때 입고 있을 수 있겠는걸? 으이차. varsity 자켓 같다 약간. 근데 니트 재질이라는 거. 어때요 여러분?
예뻐요.
예뻐요?
어, 뒤에도 귀여워. 엑소, 엑소.
오, 엑소 엑소.
잘 어울린다.
너무 귀엽잖아. 감사합니다. 어, 이거 약간 수수가 좋아할 것 같은 치마다. 어, 여기다 이렇게 입어도 이쁠 것 같은데? 완전 내 추구미잖아. <laughs> 아, 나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흰 롱치마가 있으면 진짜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다 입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안에 속치마 돼 있어서 안 비쳐. 겨울에는 안에 히트텍 그거 레깅스 해서 입어야죠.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치마 잘 골랐군. 그리고 또 요 친구는 또 이렇게 파란 색깔 반팔 니트입니다. 이런 것도 저 아까 흰 치마랑 입을 수 있고, 이거는 회색 가디건. 그리고 원래 아예 치마를 안 입다가 요즘 치마를 좀 입더라고.
음,
<gasps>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계속 하의는 다 치마밖에 안 샀어.
그렇네.
짧치?
약간 갈색이에요?
어, 약간 갈색 브라운이야.
어.
이렇게 짧치랑 이 파랑이랑도 어울리고 회색 니트 가디건이랑도 어울리고, 그리고 사실 얘랑도 브라운이랑 이 요즘에 버건디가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렇게도 입을 수 있죠. 야, 나 지금 사진 하나 찍어주면 안 되냐? 너무 웃기다. 아, 아, 이거 소개 안 해드릴 뻔했다. 나도 야심차게 내가 가방을 하나 골랐잖아. 내가 원래 그 옷 브랜드에서 가방 잘 안 고르거든. 근데 가방이 너무 예쁜 거야.
음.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해. 여러분!
어, 지금 옷색이랑.
이거 봐. 예쁘지? 회색 코트나 검은색 코트나 가방 이걸로 포인트 주면 되거든요.
음.
그리고 심지어 내가 이런 붉은색 가방은 몇 개 있는데 이렇게 보부상백은 없어. 내가 봤을 때 여기 지금 아이패드도 들어갈 거야.
어.
제가 쓴 아이패드인데 그냥 들어가고도 남아요.
이야, 너무
그냥 이거 완전 아이패드 쏙 들어가서 여기 아이패드 켜놓으니까 예쁘게 나오는데? 조명 딱 해놓으니까. 조명을 하나 살까 봐요. 하여튼 이렇게 썬번에서 보내주신 거 잘 입겠습니다.
꿀땡.
올 겨울. 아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근데 이거 혼자서 언박싱 했으면 나 혼자서만 행복했을 텐데 이 행복을 나눌 수 있어서 참 좋네요, 여러분. 아, 잠깐 정리 타임 한번 갖고. 너무 민망스러울 정도로 가방이 많습니다. 여기서 지금 보이시나요? 아직 한 번도 들지 않은 새 가방. 박스는 뜯고 뜯는 걸 제가 멈출 수 없어서 뜯고 이렇게 포장을 덜 뜯고 걸어둔 거거든요. 지금 이 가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선물 받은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호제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가방이에요. 근데 요거는 되게 좀 캐주얼하게 들기보다는 조금 격식을 차릴 때 들 수 있는 가방인데 옆으로 이렇게 길고 안에 수납도 생각보다 되게 깊고 넓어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너무 잠옷 바람에 이렇게 입고 있긴 하지만 그리고 요거는 또 다른 느낌의, 이거는 완전 캐주얼하게 들 수 있는 가방. 요게 조금 더 제 스타일이네요. 이 가방도 호제 가방입니다. 이 가방도 이렇게 두 개를 검은색으로 보내주셔가지고 잘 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가방이 이제 리호 가방인데 진짜 이 가방 귀여워요. 이거 가방은 아직 한 번도 안 들었고 제가 요즘에 이거 검은색 가방을 들고 다니거든요. 아 근데 이 가방 진짜 수납 너무 괜찮고 제가 요즘에 이거 검은 가방에 곧 들어가는 숏폼 대본을 들고 다니면서 아주 열심히 외우고 있습니다. Good! 그리고 이 친구들은 어 귀여워. 지금 봐도 귀엽네. 이거는 애나더 스토리에서 보내주신 가방인데 제가 스토리에 한번 자랑을 한 적이 있어요. 약간 조금 파스텔스럽게 입었을 때 들기도 괜찮고 생각보다 여기저기 가방이 같이 들었을 때 다 괜찮습니다. 이 가방의 비밀은 여기 안에 이 리본이 여기 붙어있는 게 아니라 또 another small 가방이라는 점. 이 스몰 가방을 요 안에 넣으면 원래 이 가방의 장식인 것처럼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 스몰만 따로 들어도 되고 얘만 따로 들어도 되고 제가 이거를 대만에 가지고 가서 되게 잘 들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똑같은데 연두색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여기 안에다가 <laughs> 이렇게 하면은 연두 리본이 위에 이렇게 올라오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일본, 대만, 마카오 가서 그래도 이것저것 좀 사고 싶은 것들을 제가 샀는데 그거는 뭐 쇼츠나 나중에 따로 또 빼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이것저것 뭘 많이 해가지고 너무 정신없이 보내서 제가 여행을 너무 못 다녔어요. 여행을 제가 두세 번을 가려다가 비행기도 했다가 취소하고 그 수수료로만 진짜 여행 한번 갔을 정도로 제가 수수료를 많이 냈는데 이제 오는 해에는 조금 여행들을 많이 다녀볼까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제가 가서 이것저것 쇼핑해온 것들 자랑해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자랑할까? 이거는 아키클래식에서 이거 미주 언니가 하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패딩 신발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너무 귀여운 패딩 신발을 보내주셨어요. 패딩 좀 신어볼게요. 이야! 오, 딱 맞아. 헉, 뭐야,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요거랑 요즘 베리시 여성분들이 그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하나만 사봤는데 오메 이게 또 괜찮대? 하나 사서 써보고 잘 맞아서 세 개를 더 샀어요. 이게 세 개 묶어서 좀 할인을 하길래 이 친구들로 내년을 잘 입어보려고 합니다. 그 와이어가 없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어, 인스타 광고로 산 것 중에 가장 잘 산 템이 아닌가. 이거는 <laughs> 제가 뜯어서 보여드리긴 조금 부끄러우니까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야 이거. 이것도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저 선물로 준 건데 짜잔! 정예인님. 이거 신발 진짜 대박적 귀엽습니다, 여러분. 털 슬리퍼예요, 이게. 이것도 완전 휘뚜루 마뚜루 템 아닙니까, 이거? 심지어 검정이라 때 타도 티다, 티도 안 나, 이거는. 이것도 브랜드에서 보내주셔가지고 감사히 잘 신겠습니다. 착샷 보여드려야죠, 또. 딱 맞아요. 짜잔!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슬리퍼 안 갖고 딱 운동하시는 느낌이네. 좋은걸? 예! 이렇게 해서 가방 들고 나가면 너무 귀엽겠는걸? <laughs> 자세. 감사합니다. 아, 올겨울은 오늘 언박싱한 친구들로 아주 한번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누가 왔네요. 안녕. 잠깐만. 야들아, 이거 어떠니? 신발? 귀엽지? 자랑해야지.
선생님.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한번 치운 거야. 이거 어때?
어, 귀엽다. 헐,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안녕.